高齢者を対象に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ワクチンの接種が進められる中、上皇ご夫妻や常陸宮ご夫妻など高齢の皇族方が接種を受けられました。ついたち午前、宮内庁病院に上皇様の弟の常陸宮様と常陸宮妃の華子様、それに三笠宮智仁妃の信子様が入られました。午後には高円宮妃の久子様も宮内庁病院で接種を受けられました。また、上皇ご夫妻も東京港区のお住まいで接種を受けられたということです。宮内庁では上皇ご夫妻や皇族方について一般の人と同じ時期にワクチンの接種を行えるよう調整してきましたが、接種を行ったかどうかは公表しない方針をごがつ明らかにしています。고령자를 대상으로 코로나 백신 접종이 진행 중인 가운데 아키히토 상왕 내외와 히타치노미야 내외 등 고령 황족들이 접종을 받았습니다. 지난 일 일 오전 국내청 병원으로 상왕의 남동생인 히타치노미야 왕자와 부인 하나코비, 그리고 미카사노미야 도모히토 왕자의 부인 노부코비가 들어갔습니다. 오후에는 다카마도노미야 왕자의 부인 히사코비도 국내청 병원에서 접종을 받았습니다. 또 상왕 내외도 도쿄 미나토구에 소재한 거처에서 접종을 받았다고 합니다. 국내청은 상왕 내외와 황족들에 대해 일반인과 같은 시기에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도록 조율해 왔는데 접종을 실시했는지 여부는 발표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지난 오월에 밝힌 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본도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에 대한 백신 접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황실에는 고령자 황족이 많기 때문에 백신 접종도 일반 국민과 동일하게 실시된 것으로 보입니다. 각각의 인물을 다 설명드리긴 어렵겠지만 보시면 나니나니노 미야로 끝나는 말들이 쭉 나오는데요. 텍스트에는 히타치노미야, 미카사노미야, 다카마도노미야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미야케라고 하는데요. 일왕, 즉 천황 또는 황태자가 아닌 남성 황족이 성인이 되면 궁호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미야케는 궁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별칭처럼 불리기도 하고 훗날 결혼을 해서 가족을 이루면 하나의 가문을 통칭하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히타치노미야는 현재 일왕의 작은아버지 일가를 말하는데요. 이번 텍스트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뉴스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아키시노노미야는 현재 일왕의 남동생 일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미야케는 남성 황족에 한해 세습이 가능하고요. 만약 세습할 남성 황족이 없고 구성원들이 사망하게 되면 자동으로 소멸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왕비라는 의미의 한자 왕비 비자에 대해서인데요. 텍스트에는 히타치노미야 히노 하나코사마, 이때는 히타치노미야의 부인이라는 뜻인데요. 앞의 명사와 붙어서 읽을 때는 히라고 읽습니다. 다만 단독으로 읽을 때는 키사키라고 한다는 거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악센트 규칙입니다. 나니나니 슈, 시 종자로 끝날 경우의 규칙인데요. 우선 슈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올 때는 대체로 첫 음절의 악센트 핵이 옵니다. 세슈, 접종은 세의 악센트가 있고요. 이슈, 다른 종류라는 뜻의 이종은 이의 악센트가 있고, 익슈, 육종은 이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이슈, 일종도 이의 악센트가 있고요. 각슈, 각종은 첫 음절 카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다만 자슈, 잡종은 악센트의 핵이 없는 헤이방가타입니다. 그리고 슈 앞에 한자가 두 글자 이상이라면 슈 바로 앞에 음절에 악센트 핵이 오는데요. 자이라이슈, 재래종은 이의 악센트가 있고, 준케츠슈, 순종은 츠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쇼쿠진슈, 식인종은 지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클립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